안녕하세요. 일 분 등산입니다. 오늘은 전주와 김제, 완주를 품에 안은 어머니의 산, 모악산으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볼 코스는 모악산 관광단지 주차장에서 출발해 수왕사를 거쳐 모악산 정상까지 오른 뒤 다시 출발점으로 돌아오는 원점회귀 루트입니다. 총거리는 약 육 점 오 킬로미터, 누적 상승 고도는 약 오백칠십구 미터로 난이도는 초중급에 해당합니다. 빠른 걸음으로는 두 시간, 보통 걸음으로는 약 두 시간 사십오 분, 모악산의 풍경을 충분히 즐기며 걷는다면 세 시간 삼십 분 정도를 계획하시면 좋습니다. 정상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만 개방되니 시간을 꼭 기억하고 산행을 계획하셔야 합니다. 모악산 관광단지를 지나 산행을 시작하면 잘 정비된 흙길이 우리를 맞이합니다. 꾸준한 오르막이지만 경사가 심하지 않아 편안하게 오를 수 있으며 산행 내내 은은하게 들려오는 수왕사의 불경소리는 이곳에서만 느낄 수 있는 독특하고 평화로운 경험인데요. 바로 이곳 수왕사에는 등산객을 위한 식수대가 있어 잠시 목을 축이거나 물을 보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수왕사를 지나 조금 더 힘을 내면 드디어 이번 산행의 하이라이트 모악산 정상이 우리를 맞이합니다. 정상에 서면 드넓은 호남평야와 전주, 김제 시내가 막힘없이 한눈에 들어오는 압도적인 풍경과 마주하게 됩니다. 이 특별한 감동을 온몸으로 느끼며 잠시 숨을 골라보세요. 하산길은 올라왔던 길을 그대로 따라 내려갑니다. 모악산은 사계절 내내 아름답지만 특히 봄에는 진달래와 벚꽃이, 가을에는 단풍이 아름다워 언제 찾아도 좋은 곳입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는 탐방객이 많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산행의 시작점인 모악산 관광단지는 입장료와 주차료가 모두 무료입니다. 자가용 이용 시 모악산 관광단지 주차장으로 검색하시면 되고 전주 시내에서 구백칠십 번 버스를 이용해 모악산 정류장에서 하차하여 접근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버스 배차 간격을 미리 확인하는 것 잊지 마세요. 안전한 산행을 위해 등산화와 등산 스틱, 충분한 물은 필수이며 정상 부근은 바람이 강할 수 있으니 바람막이도 꼭 챙겨주세요. 만약을 대비한 헤드랜턴과 간단한 구급용품을 챙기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하산 후에는 모악산 입구 식당가에서 산채 비빔밥이나 해물파전으로 허기를 달래거나 전주 시내로 이동해 뜨끈한 콩나물국밥이나 전주 비빔밥으로 든든하게 산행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정상의 감동과 어머니의 산이 주는 포근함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곳, 바로 완주 모악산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산행 계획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멋진 명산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